그건 신경 안 쓰고 무조건 이기는 거에만. 제가 처음 감독 되고 나서 첫 경기인데 사실 저도 여러분들을 잘 모르고 여러분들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잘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경기 안에 모든 걸 맞추는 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올렸던 것처럼 우승을 결정짓는 날이고 너무 많이 끌려 나오지 말고 여기 중앙 수비 둘한테 여기 사이에 계속 얼쩡거려. 얘가 잡기도 애매하고 내가 잡기도 애매하고. 다들 만들어준다는 건 정훈한테 패스 가는 게 전술적으로는 딱 이렇게만 가져갈 거고 밖에서 소통을 더 많이 할 거예요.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것만으로는 절대 수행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몸 상태가 안 좋으신가요 오늘?
무릎이 조금 요새 좀 안 좋아가지고 나이를 먹어가지고.
오늘 부상 투혼이신가요 그러면?
아, 그건 아니고 요새 좀 약간 느낌이 안 좋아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니까.
조금 더 빡세게 잡을까요? 한번 가볼게요.
한 번씩만.
선생님도 촬영 가능하세요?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컨디션 어떠세요?
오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전이신가요?
원래 계속 교체로 나오다가 오늘 처음으로 주전.
오늘 준비하신 전략 있을까요?
저는 일단 미팅 때 감독님 한번 지시사항 받고 딱 그대로만 하려고.
개인적으로 어떤 게 좀 장점이세요?
형, 장점이 뭐야?
네 장점? 너는 잘 뛰고 많이 뛰고 체력 좋고 수비력 좋고.
그렇답니다. 아, 셀카를 또 잘 찍고.
셀카쟁이.
여친이랑 얼마 전에 헤어졌고.
경기력 상승의 요인이야.
경기력이 좋아졌어.
헤어지고 경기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셀카 때문에 헤어지셨나요?
아, 그건 아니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투게더 팀의 여성 축구팀의 선수로 뛰고 있고 의무 팀 닥터로서 선수분들의 부상과 경기 서포트를 담당하고 있는 튼튼쌤이라고 합니다.
튼튼쌤이요?
네.
본명이신가요?
본명은 아니고요.
여성팀도 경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경기 뛰셨나요 오늘?
건너편 경기장에서 경기를 뛰고 대기하다가 팀 닥터로서 오늘은 선수와 팀 닥터 두 가지를 다 하는 날이었습니다.
체력이 충분하신가 봐요.
그럼요. 튼튼쌤이니까요. <laughs>
평일에 훈련하실 때는 나오시나요?
여성팀 월요일 훈련할 때 계속 참석하고 있고 남성팀 훈련할 때는 본업을 합니다.
본업이 혹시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물리치료사. 저도 이제 재활 관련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튼튼쌤 스트레칭이라고 검색하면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주로 축구 선수들에게 필요한 스트레칭이나 무릎 재활 이런 거를 많이 업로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직접 출연하세요?
네, 제가 찍고 제가 편집하고 제가 출연하고.
어쩐지 그래 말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와!
그 선수들 오늘 해보니까 또 어때요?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은 선수들은 최대한 보완을 해줬고 전체적으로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이따가 한 게임 뛰시나요?
혹시 몰라서 몸을 풀어보긴 할 건데요.
아, 일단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몸 상태 어떠세요?
제 몸 상태?
네.
저는 너무 좋은데 제가 뛰고 싶긴 한데 또 선수들의 열정이 더 뛰어난 것 같아서 선수들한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대팀이 어떤 팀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FC볼이라는 팀을 봤을 때 팀이 되게 역동적이고 힘이 있고 좀 더 스피드한 팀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1위를 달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저희 조에서 제일 다크호스라고 생각을 하는 팀이어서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팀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좀 순위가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또 페어플레이 점수가 있어서 경고를 하나가 저희가 덜 받은 상태이긴 해서 어떻게 보면 경고를 안 받고 승리를 하게 되면 유리한 상황이긴 한데 또 스포츠라는 게 또 경고를 안 받고 이긴다는 게 많이 어려운 부분이어서 제가 최대한 좀 더 볼을 점유하고 압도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경기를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 지고 있으면 감독님 투입하셔야겠네요.
불법이어가지고 <laughs> 약간 속여가지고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세븐의 10번을 맡고 있는 염성민이라고 합니다.
10번이면은 좀 팀의 에이스인데.
아, 이게 위장이에요. 다들 이렇게 10번이 밖에서 몸을 풀고 있으면 긴장하거든요. 아, 이제 에이스가 들어온다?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laughs> 네. 이제 상대팀을 위한 연막작전이랄까?
아, 페이크 작전이네요.
아, 맞습니다.
아, 오늘 조커로 들어가시나요?
그걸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가지고 <laughs> 마음은 그런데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매니저라서요. 그 볼당번 하고 있어요.
자, 오케이, 준비 다 끝났으니까 저희 밖에 있는 사람, 안에 있는 사람 좀 오늘 기세에서는 절대 안 졌으면 좋겠어요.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have an fake exterior, inferior. You know I'll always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 no fear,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저기요. 아, 촬영 안 하세요?
아, 지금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언제다. 아직 들어가실 때 안 됐어요?
10번으로서 이제 주위에서 서성거리면은 상대팀이 조금 위협을 느껴요.
근데 지금 보면 상대팀에 아무도 안 나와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laughs> 왜 그러지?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포지션이 어디세요?
저 중앙수비입니다.
10번이 중앙수비네요 또.
그냥 세워주는 데 다 해요. 그냥 나오라면 나오고 <laughs> 뛰라면 뛰고 그런 겁니다.
경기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첫 선발인데 골도 넣어서 기분 좋고 연습하면 된다는 거를 몸소 느끼는 것 같아요. 계속 교체였다가 좀 잘하고 싶어가지고 연습도 매일 하고 개인 훈련도 하고 했는데 와, 오늘 골 넣으니까 좀 보람이 차는 것 같아요.
오늘 공격 포인트 한 개 기록하셨나요?
0.5 어시스트 하나랑 운 좋게 진짜 딱 크로스 잘 올라와가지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저희 투게더가 올해 제일 큰 변화가 있었는데 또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제가 또 그 큰 변화를 맞이해서 저 나름대로 사실 고민이 많았는데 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수행해 주시고 한 팀으로 너무 멋있게 한 것 같아서 남아있는 플레이오프까지 제가 좀 더 준비 잘 하고 제가 먼저 소리 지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살 주정훈입니다.
간단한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발을 안 맞춰봐서 조금 처음에는 불안한 느낌이 있었는데 서로 믿으면서 패스하다 보니까 오히려 후반전을 잘 풀려서 밖에서 응원해주시는 한 분 한 분이 너무 감사하고 후반에 플레이에서 골도 많이 넣고 카드도 안 받고 해서 우승까지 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제가 들어온 지 많이 되진 않았는데 편안한 분위기에서 알려주시는 것도 많고 5 선수들한테 배우는 것도 많고 그래서 배우면서 조금 세븐리그에 지금처럼 열심히 기여도를 높여서 계속해서 발전하는 아마추어 선수가 <laughs> 됐으면 좋겠고 한 번 한 번 안 다치고 열심히 재밌게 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시상이 있습니다. 리그 MVP 김민규 축하드립니다.
김민규! 김민규! 선생님이 좋아하시겠다, 투게더 가는 거.
네, 오늘 경기 소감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생각보다 골이 많이 터졌긴 했는데 초반에 조금 불안하게 시작을 해서 저 나름대로 준비를 했던 게 끝에 가서는 조금 저희가 편하게 승리를 가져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득점도 많았지만 실점도 좀 꽤 있었어요. 수비적으로 좀 준비한 부분이나 공격적으로 준비한 부분이 좀 있을까요?
사실 공격적으로 준비한 부분이 걱정이 많이 되긴 했는데 오히려 공격적으로 준비했던 부분들이 좀 더 잘 이루어지는 장면이 많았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안정적인 장면을 많이 기대를 했는데 불안한 장면이 많이 연출이 되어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프 가서도 좀 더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일주일 동안 저희 훈련, 경기까지 준비하는 모습들을 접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순수 아마추어 선수들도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일주일 동안 또 경기를 준비한다는 모습들을 많은 분들이 또 저희와 같이 막 기쁨도 나눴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좀 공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팀.
정말 본인의 삶 외에 축구가 본인 삶에서 진짜 제1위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축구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고 임하고 싶으신 분들은 항상 언제든 찾아주시면은 좋은 코칭 스태프들과 함께 좋은 시스템과 환경 속에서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잘 서포트해주는 구단이라는 점, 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